선생님, 카드는 안 찍으세요?
아직 안 뽑았어, 씨.
환승입니다. 곶감입니다. 상주 시민입니다.
안 비켜.
우와, 다른 발급 대상자?
어, 나라, 장훈이 엄마, 버스 무료래요. 대리발급 해줄게.
부정사용 방지, 대리신청 불가.
동생 건 엄마한테 대리 발급 신청해달라 해야지.
우린 카드 하나로 같이 쓰면 되겠다.
타인 양도 및 사용 금지.
저기요, 저희는 언제 쓸 수 있는 건데요?
7월부터 교통비 부담 줄이는 상주시 통합무임교통카드.
상주 시민입니다.
오직 상주시에서만!
선생님, 카드는 안 찍으세요?
아직 안 뽑았어, 씨.